화면 속의 주인공 어, 육선 의원 출신 전직 어, 여당 대표였던 김무성 전 대표가 후배들 정치 너무 못한다라고 하면서 오늘 칠선 도전 출사표를 던졌어요.
네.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어, 뭐 일단 저 그동안 뭐 어, 여러 가지 출마설이 나돌았는데 오늘 어, 일단 출마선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 어쨌거나 이번 선거는 보니까요, 올드보이들의 귀환이 굉장히 주목되는 그런 선거 같습니다. 어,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나 정동영 전 의원이라든지 또 이런 분들이 이제 어, 또 이인제 전 의원도 참 출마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예전에 했던 분들이 다시 한번 또 출마의 기회를 노리는 것 같은데 어차피 이제 국민의 선택이겠죠. 본인이 이제 부산 영도 이쪽에서 칠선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치에 대한 미련, 또 이제 앞으로 이 정치를 좀 더 경험 있는 사람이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이런 생각에서 일단 출사표를 던진 것 같은데 아마 공천을 주지 않더라도 무소속으로라도 아마 출마가 할 것 같아요.
하여튼 이 김무성 전 대표의 황당 발언이요. 황당 발언. <laughs> 그, 어, 상향식 공천이 정당한 것이고 전략 공천이나 단수 공천은 불공정한 것이다. 민주적인 상향 시스템으로 가야지 특정인을 찍어서 낙하산을 해서는 안 된다. 아, 그래놓고는 컷오프하면 나는 무소속으로 나가겠다. 예, 이거 안 되죠. 그리고 전략 공천이나 단수 공천. 아, 이거 전략 공천, 단수 공천 주기 위해서 그때 도장 들고 날르고 뭐 유승민 그 무소속으로 나갈 때까지 거기에 무공천하고 정말 그 최악의 공천을 하고, 그리고 김무성 당대표 때 밑에 있던 보좌관들이요. 비서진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갑질을 해댔습니까? 그거 지금 뭐 방송에서 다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갑질 그렇게 해놓고 방송 나와서 굉장히 그 개념 있는 척하는 사람들 많아요. 지금 김무성 대표 시절에 얼마나 그 사람이 갑질을 했으면은 그 공항에서 나와가지고 이거 노룩 네, 하지 않았습니까?
노룩패스.
그걸 다 알고 있는데 무슨 이제 와가지고 전략공천이 단수공천은 불공정하다, 상, 민주적인 상향 시스템, 이런 민주라는 발언을 쓴다는 게 좀 저는 우스워요. 아니, 김무성 전 대표는 자기가 선대위원장까지 했잖아요.
말하자면.
박근혜 전 대통령 선거할 때 자기가 선대위원장 해가지고 제일 전국을 뛴 사람 아닙니까? 아니, 부산일보 제목이요.
지금.
은퇴 안 했어? 이게 지금 제목을 좋게 해서 그렇지 뭐야, 의지, 아직도 은퇴 안 했어? 올드보이 출마에 여론 싸늘. 이게 지금 부산일보 제목입니다. 은퇴 안 했어? 올드보이 출마에 여론 싸늘. 세대교체 변화에 복귀 힘들 듯. 근데 지금 이분이 한 행동을 윤석열 정부에 비교해보면요. 윤석열 대통령의 선대본부장을 한 사람이 당대표가 돼가지고 아 왜 대통령이 자꾸 이러느냐, 우리가 무슨 어, 거숙인 줄 아느냐, 청와대 출장소인 줄 아느냐 하면서 아 대통령 탄핵하겠다, 윤석열 탄핵, 당대표가 나와서 막 이러는 겁니다. 그러면서 민주당과 손잡고 이재명과 손잡고 자 우리 윤석열 탄핵합시다. 이거, 이거 한 거나 지금 마찬가지예요.
예.
보십시오. 배신한 사람 또 한 번 배신합니다. 정, 이 배신이라는 게요. 정치적 배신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당은 도대체 원로라는 게 없어요. 나와가지고 무슨 그 후배를 하나 어디 뭐 키워주기를 합니까? 정말 열심히 해서 싱크탱크를 뭘 하나 운영하기를 합니까?
그리고
방송에 나와서 정말 후배들을 위해서 길을 터주기를 합니까? 끝까지 자리 잡아가지고요. 정말 다른 사람들 하나도 키우지도 않고 후배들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자기가 지금 한 번 더 하겠다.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아유, 화가 나네요. 네, 화가 나네요.
예.
네. 하여튼 이 세대 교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정치는 역시 죽어야 끝나는 마약과도 같은 것입니까? 그만큼 했으면 다른 후배들에게 길을 열어주세요.
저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정치 경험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는 그런 절실함과 그런 파격을 찾을 때이죠. 그래야만 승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저는 여기 계신 원내 동료 여러분들의 경험을 믿습니다. 의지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모르는 건 모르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떤 어, 감을 잡고 경험을 하기 위해서는 절대적 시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저와 같이 가주십시오. 저는 이기는 길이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제가 어, 국민의힘에 어, 온다고 하니까 저에게 어, 너무 빠르다? 이미지를 그렇게 소모하면 안 된다? 너는 소모당할 것이다? 이렇게 충고하셨습니다. 지금은 아니다라고. 저는 사월 십일까지 완전히 소모되겠습니다. 이번 총선은 누가 더 국민에게 절실하게 다가가느냐에 대해 승부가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음모론을 퍼뜨린 세력, 세력, 사사건건 국민의 앞길, 정치의 앞길을 막는 세력, 우리는 아닙니다. 우리는 절실하게 승리하고 싶고 그 이유는 그래야만 지금 이런 독주, 이런 무법천지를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절실하게 승리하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다섯 가지 정치 개혁을 말했습니다. 산 간간히 있어오던 얘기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정말로 절실하기 때문에 정말로 그 특권 내려놓기 정치개혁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인 모두 그 정치개혁 할 겁니다. 저희는 국민이 무섭고 국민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그런 정치개혁 하는 거 맞습니다. 정말로 국민에게 잘 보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세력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막으려는 세력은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고 국민에게 잘 보이고 싶지 않은 세력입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우리 여기 모인 사람들은 진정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권 내려놓고 정치개혁하고 그 권리를 국민들께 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 같이 가주십시오.